직장인 콜링 스토리, 하나님 나라 구원을 보여주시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기 위해 길게 끌 것 없이 단번에 쉽게 해결하라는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이 의도하신 하나님 나라의 임재는 바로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이루는 세상의 구원을 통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시기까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가르치셨습니다. 삼 년의 공생애 기간에 하나님 나라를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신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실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영적인 구원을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언급에도 반복해서 등장하고 복음서에 자주 나오는 묘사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기록된 첫 번째 이적도 나사렛 회당에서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신 이적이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도 예수님으로 인해 악귀가 쫓겨나 회복된 여인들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마리아와 요안나, 수산나와 같은 예수님을 섬겼던 여인들 중 귀신에 사로잡혔다가 해방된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남성 제자의 상대역인 여성 제자로 묘사되고 있는데 그들의 숨기고 싶은 전력을 밝힌 점은 대단한 파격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가 당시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해괴한 집단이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더구나 당시의 파격인 여성들이 참여한 보기 드문 집단인데 그들 중 귀신 들렸던 사람이 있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묘사가 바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 나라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악한 귀신의 능력으로부터 구원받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는 악한 사탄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귀신에게 사로잡힘에서 벗어나 영적으로 구원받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거라사인의 땅에서 만난 한 귀신 들린 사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의 이름을 물으시니 군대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을 보자마자 귀신에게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하셨고 결국 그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서 호수에 빠져 죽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귀신 들렸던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며 제자가 되겠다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집으로 돌려보내 하나님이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지 알리라고 하셨습니다. 거라사인의 땅, 이방인들이 많이 사는 데가볼리, 즉 열 개의 도시가 있는 지역에 그 귀신 들렸던 사람을 선교사로 파송하신 셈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입니까? 악한 권세를 가진 영적 존재인 마귀들을 제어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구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의 퇴마에 대한 전문가인 그레암 트웰브트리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예수에게 퇴마 사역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예비적 단계의 일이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징표나 하나님 나라가 이르렀다는 표시나 심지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시가 아니었다. 오히려 그것은 실제로 가동 중에 있는 하나님 나라 그 자체였다. 예수님이 오셔서 마귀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을 구원해 주신 일은 세상이 이제 더 이상 마귀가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임을 알려줍니다. 사탄의 나라와 겨루어 이기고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위해 싸워야 할 책임과 의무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이 싸움은 물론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과 사탄이 자신들의 승리를 주장한 십자가에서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예수님은 폭력을 당하고 죽음을 감수했지만 결국 극복하셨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나라에 대해 최종적으로 승리하셨습니다. 둘째, 우주적인 구원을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 둘째로 누가는 하나님 나라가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구원이라고 입증합니다. 우주적 구원이 가능하신 분 예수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을까요? 자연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대표적입니다. 인간은 자연의 힘 앞에서 무력합니다. 또한 인간은 생명과 자신의 건강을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창조세계의 주인으로서 자연을 향해 능력을 발휘하시며 우주적 구원을 보여주셨습니다. 누가는 거라사인의 땅 갈릴리 호수 맞은편에 있는 지역으로 가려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던 때의 일을 기록합니다. 미친 듯이 사납게 몰아치는 바람이 호수로 내리쳤습니다. 배 안에서 잠들었던 예수님이 깨어나서 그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광풍이 잠잠해졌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심에 순종하는가? 제자들이 두렵고 놀라 외쳤습니다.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자연을 주관하시는 예수님은 우주적 구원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한 모습입니다. 또한 누가는 거라사인의 땅에서 돌아오신 예수님을 사람들이 환영한 사건을 기록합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어갈 때 오시기를 부탁받았고 예수님이 그 집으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시는 중에 소녀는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죽은 열두 살 소녀를 살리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창조주이시니 가능합니다. 생명이 예수님의 손안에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셨다고 하는데 이보다 확실한 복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보다 강력하게 선포하신 경우를 찾기는 힘듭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의 구원은 이렇게 우주적입니다. 그리고 야이로의 딸을 살리기 위해 가시는 길에서 또 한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한 여인이 고침받은 일입니다. 백방으로 병을 고쳐보려고 애썼어도 고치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는 믿음으로 여인은 병이 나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질병이 없는 곳입니다. 더 이상의 아픔과 고통이 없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는 우주적입니다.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기에 자연도 지배하시고 죽음도 지배하시고 질병도 다 해결하십니다. 인간의 죄로 인한 악한 상태를 다 복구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